안녕하세요, 그렇다 아줌마. 오늘의 액두는 노란색. 에? 아니 그럼 초롱님이 제, 제가 액조 짤 때 말해주셨어야죠. 아니 저기요 님, 님 실시간 왕이세요? 아니면서 왜 제가 그쪽 명령을 들어야 하죠? 그리고 초록색이 그렇게 좋으시면 님 실시간에서 초록색 액괴를 만지면 되잖아요. 왜 제 실시간에 와서 제 기분을 망치죠?
실시간 시스템 초록님이 차단되었습니다.
아, 어이없어. 잠깐 꺼요. 시켰습니다. 아따. 응? 야, 야, 뻥치지 마. 너네 맨날 그랬다 다시 베프하잖아. 내가 그 말을 맨날 들었다, 맨날. 일, 이, 삼, 땡. 에휴. 쟤네 내일 되면 둘 중에 한 명이 나 찾아오겠지? 이젠 지겹다, 진짜. 에퀘스파이. 여러분, 편집하기 귀찮은 버전이어서 편집 안 하겠습니다. 편집 귀찮아서 안 하는 게 절기때 맞습니다. 그럼 시작.
뜸느.
또롱. 야, 나 혜수랑 또 절교하.
주름. 에휴, 내가 너네 또 그럴 줄 알았다. 아휴.
또롱. 지금 에휴 에휴 할 때냐? 내가 혜수랑 절교했는데? 참.
름이 말합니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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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그래, 이제야 진정됐다 야.
또롱. 아니거든?
그만! 어우 야야, 진정해. 왜 그래? 어? 그러고 보니까 혜수 올 시간 지났는데 왜 안 오냐? 너네 오늘 진짜 절교했냐?
또롱. 원래 진짜 절교했거든?
아, 예, 예, 그러세요?
또롱.
아, 예, 예, 저기, 저기, 또롱씨 진정하시고요. 자, 카운트 셉니다. 일, 이, 삼, 땡.
혜수. 또롱이. 내가 미안해. 우리 다시 베프하자.
응.
어, 알겠어. 우리 다시 베프하자.
아니, 어, 야, 너네 진짜, 어, 어이, 어, 어, 뭐야? 혜수야 또롱이는 계속 그렇게 됐, 한다고? 끝. 어, 좀 녹았네? 지켜보지 뭐. 윽, 안 떼져, 윽, 다. 어? 조금 녹은 게 아닌데? 하하하, 괜찮을 거야. 음, 괜찮을 듯. 아, 겁나 붙잖아. 열심히 만든 건데. 너무 붙어. 아니, 솔직히 이건 아니지. 너무 붙잖아. 이건 열심히 만든 의미가 없잖아. 아... 어? 삑사리 났다. 이제 좀 괜찮아진 듯. 짧긴 하지만 안녕.